뾰로롱 마마야 열두 살람마 마법의 천사 무지개 핀 미소를 당신에게 살짝 뿌려 드리겠어요.
우리 back view. 어, 오늘 되게 맑고 좋겠다. 뭐야, 진수성찬일세. 많이 먹고 힘내. 오호.
필리핀에 한 칠천이백 개 정도 섬이 있는데 그 중에서 네 번째로 큰 섬에 속해 있어요. 굉장히 어, 유흥이 없고 되게 평화롭고 조용한 도시 중에 하나예요. 두마게티 다이빙 가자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쭉 해안가 따라 있는 포인트들, 여기, 여기 사람들은 그냥 coastal이라고 불러요. 저희는 그냥 coastal 지역이라고 불러요. 근데 그 다음에 apo island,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아포 아일랜드는 세계 십 대 산호초 포인트에도 선정이 된 적이 있는 필리핀의 명실상부한 대표적인 산호 포인트입니다. 아포 주민들이 이렇게 사는 곳이고 천여 명 정도가 살고 있어요. 이 안에.
많이
전기는 저녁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네 시간만 공급됩니다. 열악한 지역이죠.
우리 바구니를 찾아보자.
오늘 첫 번째 사이트는 chapel이라는 포인트예요. Chapel. Shark 다이빙도 많이 하고 조류, 어, 조류 영향이 비교적 없어요. 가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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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가 갑자기 급발진을 하더라고.
내가 나 어떻게 했어?
너가 하다가 파닥파닥파닥 가더니 그 사람한테 가서 뭘 달라 그랬어. 그러니까 다 알아는 들은 거야.
아니 숨이 안 쉬어지는 거야, 호흡기가.
어, 그래서 내가 너 거를 네가 이게 버리길래 내가 눌러봤더니 호흡기는 되긴 되더라고.
<laughs> 아 그래?
그래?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패닉 온 거야. 그러니까 숨을 쉬는데 숨이 안 쉬어지고 갑자기 짠맛이 나. 처음에 몰랐어.
아, 물이 들어왔구나.
어, 근데 쉬는데 계속 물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내 거 보조호흡기를 못 찾겠는 거야.
아, 그래.
손님들이 되게 몽환적인.
음.
아무리 고민해도 난 완벽히 멋있는 그대 나 이제 뭐 반제 뭐 반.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난 그대에게 달려가 말해 사랑한다고 망설이지 않을 거야. 한 발 걷고 한 발만 더 애써 뒤돌아보지 않아. 조금만 더 참으면 돼. 그러다 또 네 사진 보고 있는 나. 나 좀 말려봐. 아직도 이해가 안 된단 말야. 무슨 멀리 칼리 칼리 칼 Is it love? 아무리 고민해도 난 완벽히 멋있는 그대 我该怎么办？怎么办？回来回来，回来回来，그동안 행복했어.
받으셨어요? 어.
오이 하나 먹고 있어요.
아!
젓가락 주시지 않을까요? 라면 먹어야
음. 이걸 열로 옮기고 얘를 여기다 두자.
오! 좋은 아이디어인데?
음, 음. 원래 이렇게 주고 싶었던 거 아니었어? 그러네.
이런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치킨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조심하세요. 팔랑팔랑 거리더라.
얜 놀러와서 왜 이러고 있는 거죠?
네. 네. 왜? 들어와. 빨리.
결정을 못해요. 일단은 여기서 들어가서 어, 조류가 뒷조류다, 뒷조류를 많이 맞고 간다 그러면 그냥 한 방향으로 계속 흘러서 에스엠비 전개해서 배가 픽업을 하는 거고, 만약에 조류가 없다 그러면 꼬리 요렇게 쭉 보고 다시 복귀할 거예요. 아시겠죠?
어, 가. 어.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게로 찾아와 준 그대 我该怎么办？怎么办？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난 그대에게 달려가 말해 사랑한다고 망설이지 않을 거야.
뭐야? 저 인어 같아?
어땠어?
물에서 나왔는데 왜 이렇게 예뻐?
눈썹 한 보람 있어?
<laughs> 많이 빠졌어.
오늘 어땠냐고?
오늘 재밌었어요. 죽다 살아났어요.
재밌었어요. 친구가 죽다 살아났어요. 어?
어디가 제일 좋았어?
나는 두 번째.
모래?
화산, 화산. 어, 모래.
음, 음, 아, 벌레?
그런 건 특이한 거잖아. 어, pygmy, pipe fish.
<laughs> 벌레, 벌레.
그런 거 본 적 없잖아.